아, 유진이 똑같은데? 하트스틸 김유진이다. <laughs> 나라 팔아먹을 게 생겼 게이잖아.
게이야?
유진 내 말 왜 무시해? 그러니까 내 의견 좀 존중 좀 해주지.
아니. 알겠어.
말이 너무하네. 야, 아, 미안해.
미안하면 하지 마. 자, 오늘은 저번에 말한 것처럼, 오늘은 저번에 말한 것처럼 롤 남자 캐릭터들 티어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아주 혜성이가 애쉬랑 소나한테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지를 못했는데 오늘은 어떤가 한번 지켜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인간이 아닌 것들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D로 가야 될 챔피언들을 다 올려놨고 여기는 진짜 인간이 아니거나 인간이라고 칠 수 없는 그 무언가들을 담아놓았습니다. 이즈리얼, 이즈리얼은 또 유명하지. 약간 기생오라비 같은 스타일, 뭐라 해? 그, 그런 느낌 있잖아. 좋아하는 여자 괴롭히는 스타일 있잖아. 약간 플레이보이 같기도 하고. <laughs> 플레이보이 너무 옛날 말이지.
확실히 이즈리얼은 잘생겼어.
이즈리얼은 잘생기긴 했어. 약간 기생오라비 스타일로.
약간 에스에이?
근데 몸이 조금 날씬하지.
일단 A 두고 S로 올리는 게 좋죠.
일단 A 줄까? 오케이.
자르반도 약간 테토남.
멋있는 스타일이긴 해.
그치, 갑옷 입고 있으니까. 근데 너무 수염도 있고 아저씨야.
수염 자국 있는 게 좀, 그래도 우디르보다는 제드가 잘생겼다는 소문이 있더라고.
제드 가면 벗은 거 보여줘?
어. 응? 일단 근데 난 얼굴 안 보이니까 C로 드릴게요.
제이스.
아, 제이스도 상위권이지. 근데 약간 느끼하게 생긴 약간 최시원 스타일?
아, 그 닮았다. 나는 제이스가 갑옷을 입으면 자르반이랑 똑같을 것 같아.
이 콧대가 다르다니까, T존이? 그래도 꾸밀 줄 알잖아, 포마드하고. 일단 B로 더 볼게요. 케인, 내가 봤을 때 엄청 잘생겼을 것 같아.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케인은 약간 그리고 나쁜 남자. 몸이 엄청 좋잖아, 케인.
응, 잘생겼어.
와.
약간 신민아 남편이 누구지?
아, 김우빈, 김우빈!
어, 김우빈 닮았어.
맞아, 맞아, 맞아. 인정, 인정.
김우빈 닮았어. 공룡상이네.
A가 맞는 것 같아요.
코르키.
코르키는 얘도 할아버지 아니야?
그치, 그치, 시지.
준비 완료!
상- 맞아, 그거야.
상황 파악 끝!
타릭. 얘는 게이잖아.
게이야?
타릭을 치면은 게이가 나와.
아니, 무슨 이미지가 이상한 게 이래?
옛날에 이런 짜리들이 되게 유명했던 것 같아. C 플러스 정도?
일단 이 앞쪽에. <laughs> 탈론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그래. 탈론. 탈론도 멋있어. 탈론 B 정도 난 잘생긴 아저씨 느낌?
어, 약간 중년미?
음, 그래서 나는 B를 줄게.
어, B 쪽이 맞는 것 같아.
트페.
트페가 또 잘생겼다고 또 유명하던데?
그래?
롤의 설화라 그러나?
음, 근데 머리가, 머리도 너무 길어.
<laughs> 근데 너무 늙었어. 아, 수염 때문에 나는 완전 비호.
다리우스.
다리우스 완전 테토지. 그리고 다리우스 농구도 잘하잖아.
다리우스 테토지. 그건 스킨.
음, 근데 너무 나이 들어 보여.
사십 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남성이네. 드레이븐.
원피스에 나오는 검은수염 걔 누구야, 이름?
티치.
티치, 티치 같아.
음.
아, 나 라칸 싫어. 라칸 너무 느끼하게 생겼어. 내 기준 C.
가렌.
가렌 멋있지. 난 가렌은 A. 그냥 바로 A. 가렌 몸 좋지, 직업 좋지.
가렌 약간 정직하고 우직하고.
어, 머리 빡빡이야?
루시안. 드레드락 아니야? 나는 약간 루시안 너무 비겁하게 생겼어.
나 사진 좀. 약간 입꼬리가 쭉 이렇게 쳐져 있는 게.
어, 머리도 너무 이상하네.
아, 머리 묶고 있네.
그러니까 머리 채찍인데? B 정도 준, 음, 바루스.
어, B 정도?
멋있는 것 같아, 나는.
바루스 멋있는 편이지.
음, 음, 화장이 망친 케이스.
눈에서 빛나는 것만 없으면. 어,
화장 지우고 막 하면은 괜찮아. C인데 B까지 올라갈 수 있다.
B급. 왜냐면 여기 얼굴형이랑 머리 스타일이 어떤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멋있는데?
음. 이거?
머리도 백발이고.
그래, 그래.
브라움. 산타 할아버지 느낌이야, 약간. 그러니까 호감형 할아버지?
약간 그런 따뜻한 느낌이 정겹고.
그치.
음, 음,
정겨운 느낌이지. 뭐 남자로서 매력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씨 <laughs> 여기다 대봤는데 아니더라고.
음. 그래도 C 아니야? 음. 비에고.
아, 비에고 너무 멋있지.
비에고 잘생겼는데?
비에고는 A급 아니야?
그 거의 A, 나 봤는데 A급인 것 같아. 나 잘생겼는지 몰랐는데 잘생겼다. 사일러스.
사일러스 B라고?
B지. 사일러스가?
사일러스 엄청 멋있는데 왜?
그리고 얘 사일러스 범죄자잖아.
그래도 잘생겼잖아.
세트, 세트 멋있어.
세트도 A급이야.
A급이지.
거울이. 아! 긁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하면 하지 마.
방송 종료다.
아, 신짜오 좀 멋있지 않아?
진짜 멋있지. 진짜 A 줄만해.
신짜오는 A급이야.
아지르 얘, 비, 얘 비둘기잖아.
아지르 비둘기잖아. 근데 왜 아지르가 비둘기란 말이 나온 거야?
나도 모르지.
내가 아지르 검색했는데 비둘기 나오더라.
비둘기 닮아서 그런 거 아닐까? 새여서.
그런가? 아, 아펠리오스 너 얘는 S급인데?
어, 잘, 잘생겼는데? A인데? 무조, 무조건 A인데? 야스오, 야스오 A지.
야스오도 괜찮지. 아, 할아버지?
그러니까 M자 탈보인데?
혜성이 머리다, 혜성이 머리.
그치? 나 M자 아니야. 음, 안 보여? 에코.
에코,
에코는 난 B 줄래. 스웩이 있잖아.
에코 괜찮아. 응.
요네.
요네도 A급.
오케이.
A급인 애들은 스킨 껴가지고 비교해보자.
음. 그러면 이즈리얼이 우승이지.
아닌데?
나는 이즈리얼도 S라 생각해.
그럼 우리,
요즘 내 말 왜 무시해? 우리 같이 뽑는 거 아니었어?
아, 그, 미안해.
그러니까 내 의견 좀 존중 좀 해주지.
알겠어.
일단 스킨을 껴서 좀 비교해보는 걸로.
나는 이즈도 S라고 말했는데 왜 내 말 무시해?
이즈?
나 한 번 열 번 말한 것 같은데.
내 스타일은 아닌데.
같이 하는 거잖아. 이즈리얼은 하트 스틸이 이쁘다 생각해.
초록머리?
음, 약간 아이돌 느낌 나.
아, 롤 이번 스킨 진짜 게이 같네. <laughs> 라고 하고 이즈리얼 스킨 딱 나와있죠?
말이 너무하네.
<laughs> 어, 나 심지어 이, 이 이렇게 하고 찍는 사람도 있잖아.
잘생겼어. 음. 아, 유진이 똑같은데? 하트 스틸 김유진이다.
<laughs> 이렇게 찍는 사람들.
헐.
와, 아펠리오스 멋있네. 유미랑 세트네?
유, 캣맘 아니야? 어, 봐봐. 얘도 하트 스틸 있어.
아, 이 아펠이 훨씬 나은데? 아, 멋있는데? 이거 백발한 거? 근데 스킨 없어도 멋있어, 아펠은. 아펠은 S급이 맞다고 봐.
케인. 어, 멋있어.
와, 멋있다.
멋있다. 얘 S 아니야?
S다.
그치? 이누야샤 느낌 나.
오. 심지어 나는 오드아이 싫은데, K는 오드아이라서 더 멋있는 느낌.
잘생기면은 뭐, 가렌. 아, 가렌.
아, 무슨 아저씨 스킨이 있어.
이쁜 스킨이 많이 없네. 가렌 갑자기 A로 확 주고 싶네.
가렌 A 끝자락이죠?
비에고 봅시다. 비에고는 기본 스킨 멋있는 것 같아. 아, 오, 하데스 아니야?
아, 오, 이 스킨은 또 완전 다른 느낌인데? 하데스?
어.
나 하기스밖에 몰라.
유진이가 찾는 거?
뭐래.
아, 멋있다.
아, 멋있다.
멋있다. 아펠리오스가 옆에 있어가지고 비에고는 A 같아.
응. 응.
사일러스?
사일러스?
일단 사람이 아니게 됐어.
뭐지? 아, 이렇게 야비하게 생겼지?
아, 이거 B인데? B다. 나라 팔아먹을 게 생겼네?
A 끝자락?
이렇게. 그럼 세트 한번 볼까? 세트 스킨.
세트는 멋있을 것 같아.
세트 나오니까 막 소호 세트 막 나오고 그러네.
아, 세트 멋있는데?
잘생겼다, 그치? 귀가 달렸네, 세트가.
뭔데, 얘는?
세트야.
아니, 세트인 건 아는데, 종이 뭐냐고. 아, 범죄.
아이오니아의 바스타야 종족과 노소스 출신의 인간에서 태어난 반인 반수래.
아, 반인반수야?
사람이 아니, 사람이네. 반만 사람이네. 신짜오? 오? 아, 멋있다.
어!
아, 멋있는데?
아니, 너무 잘생겼는데?
그러니까, 웬 중국 미남이, 아, 어, 웬 아저씨가.
뭐야? 아씨, 베인 남자친구 아니야?
무협지에서 나오는 남자 주인공인데? 약간 S 줄만한데, 이 스킨이면?
어, 이즈보다 훨씬 난데?
나도.
이즈 내려?
아니? 그냥 S인데?
신짜오는.
S.
요네?
요네는 무조건 멋있는 거 많아.
아, 요네는 진짜 잘생겼다.
요네, 음, 요네 멋있다. 뭐야?
와, 진짜.
어, 셰쇼마루 아니야?
와, 멋있다.
오, 잘생겼는데?
얼굴이 안 보여도 멋있어.
아, 이거 무조건, 이거 S 플러스인데, 이거?
어어어.
야, 아니, 이거 감탄사야.
나한테 야라 그랬어?
감탄사. 이야, 이것 봐.
어, 나한테 야라고 안 하잖아.
맞아. 음, 아, 멋있어. 감탄사인데?
요네 S 플러스다 나는.
여기서 한 명 내려야 돼.
아, 안 내릴 수 없어, 미안해.
Ten minutes later.
의견이 일치가 안 되는데?
혜성이 누구 내리고 싶어?
이즈리얼 내릴까? 유진이가 싫어하니까. 이즈리얼?
얘 누구야?
아펠리오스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어?
<laughs> 왜 실망해? 그러면 의견을 좁힐 수가 없어?
어, 난 이즈리얼이 진짜 이해가 안 가. 이즈리얼 한 번 더 볼래? 아, 봐봐.
이,
여자에 빠져가지고. 아니, 바람둥이 같아.
그게 잘생겨야만 돼.
Ten minutes later.
그래. 짜오 내리는 걸로 극적 타결.
근데 짜오는 스킨 하나는 S급, S급이다.
인정.
인정, 진짜.
스킨 하나는. 우리 순서를 따지면 요네. 요네는 진짜 요네 최고다.
요네 진짜 멋있더라. 어. 요네 최고.
심지어 몸도 좋아. 그리고 케인.
케인 멋있더라고.
오드아이가 진짜 매력적이야.
응.
그리고 아펠은 진짜 그냥 기본 스킨부터 다 잘생겼어.
나는 이즈리얼 더 멋있어. 아펠보다. 인물을 수락하지 잠깐 어디 그냥 그러고 그러잖아.
이게 딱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요 정도로 이렇게 남자 챔피언 티어도 나눠봤습니다. 어땠어?
생각보다 내가 안 하는 챔피언들이 이쁜 스킨이 많네.
선생님 무슨 뭐 하는데?
나는 약간 이즈리얼.
진짜 인간이 아닌 애들이 너무너무 많다. 이게 종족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게임이다. 이런 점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열심히 안 해?
나 열심히 했거든?
여자 챔피언 아니라서 열심히 안 하는 거지.
아니?
음, 지난번에는 혜성이가 엄청 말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남자 챔피언이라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미안.
혜성이가 저한테 왜 구독, 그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냐고 해가지고 저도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와.